민선 8기를 앞두고 기초자치단체에서 인수위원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자체별 인수위원회마다 청년 정책안 마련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북도 내 가뭄 우려 지역에 중형관정 14개가 개발됩니다. 전북도는 정읍과 남원 그리고 김제 등 7개 시군과 함께 4억 2천만 원을 들여 중형관정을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임실엔 치즈축제가 3년 만에 다시 열립니다. 축제는 10월 7일에서 10일 사이 임실 치즈 테마파크와 임실 치즈마을, 임실 읍내 등으로 확장돼 열립니다. 부안해양경찰서가 해상 음주운항 특별단속을 실시합니다. 어선과 여객선, 레저기구 등 모든 선박이 단속 대상이며 승객의 주류 반입 행위도 처벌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이제 다음 달 1일이면 각 시군별로 민선 8기 집행부가 출범합니다. 각 지자체별로 취임을 앞두고 저마다 인수위원회 운영이 한창인데요.
저마다 주요 시군정 운영 방안을 놓고 고심 중인데 특히 청년 정책 마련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김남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선 8기 정읍시 인수위원회가 청년과의 소통에 나섰습니다. 지역 청년들이 직접 정책 제안에 나선 겁니다. 지난 3월 말 기준 정읍시 인구는 10만 6천여 명. 이 가운데 만 18세부터 만 39세까지의 청년 인구는 19%가량인 2만여 명에 불과합니다. 매년 정읍을 떠나는 청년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양질의 일자리와 함께 교육정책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시대에 필요한 인력들은 미디어 사업이라던가 아니면 혹은 그에 관련된 시스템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한 교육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갈수록 줄고 있는 일자리와 함께 주거 대책도 화두에 올랐습니다. 정읍에서 일자리를 구하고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획기적인 지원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전세 보증 대출을 받았는데 그거를 그대로 다시 반납해야 되는 이런 일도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민선 8기에서는 이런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청년들과 이렇게 꾸준히 오늘처럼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정책을 마련할 수 있는 자리가 계속 생겼으면 합니다.
간담회를 마련한 민선 8기 정읍시 인수위원회는 취임 이후에도 지속적인 정책 소통에 나설 계획입니다.
지금 시행하고 있는 이런 정책들이 실질적으로 정부에 살고 있는 청년들에게 도움이 되는지는 다시 한번 검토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도 청년정책위원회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위원회에서 청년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서 우리 시정에 반영하는 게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청년 정책 마련을 위해 귀를 기울이고 있는 인수위원회. 지역 내 시군 가운데 상당수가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한 가운데 민선 8기 시군정을 움직이는 핵심 키워드는 청년과 일자리가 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전북도 내 가뭄 우려 지역에 중형관정 14개가 개발됩니다. 전북도는 20일 정읍과 남원, 김제 등 7개 시군과 함께 4억 2천만 원을 들여 오는 12월까지 중형관정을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행정안전부의 재난안전특별교부세 4억 원을 확보해 양수작업과 급수차를 지원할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대한민국 치즈 대표 브랜드인 임실앤치즈 홍보와 판로 확대를 위한 임실앤치즈 축제가 3년 만에 다시 열립니다. 축제는 10월 7일부터 10일 사이 임실 치즈 테마파크와 임실 치즈 마을, 임실 읍내 등으로 확장돼 열립니다. 임실군은 20일 올해 임실앤치즈 축제는 지난 2년간 코로나19로 개최하지 못한 만큼 보다 다양하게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요즘 기름값 무서워서 차를 타고 나가는 외출이 꺼려지시는 분들 많으시죠? 휘발유와 경유의 전국 평균 가격은 리터당 2,100원 선으로 연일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휘발유 전국 평균 가격은 2,064.59원으로 2012년에 역대 최고가 기록을 10년 만에 갈아치웠고, 경유 역시 지난달 12일 전국 평균 1,953.29원으로 14년여 만에 최고가를 갱신한 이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연일 기름값이 오르면서 물가도 함께 올라 서민들의 부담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고유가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정부는 19일 유류세 인하를 발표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올해 연말까지 법상 허용된 내릴 수 있는 최대 한도인 37%까지 확대해 가격 인하를 추진하겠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대략 휘발유는 리터당 57원, 경유는 38원이 절약되는 겁니다. 계산해보면 하루 40km를 휘발유 차량으로 주행할 경우 지금보다 한 달에 7,000원 정도를 아낄 수 있는데요. 문제는 국제유가입니다. 이미 배럴당 120달러에 육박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당분간 상승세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정부로서는 유류세 인하를 기름값 인상에 대응하는 마지막 카드로 쓴 셈인데요. 국제 유가가 올라가면 유류세를 인하한 효과가 금세 사라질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유가가 계속 오를 경우 법을 고쳐서라도 인하 한도를 더 늘려야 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에서는 지구온난화 등 기후위기에 따른 도시의 변화와 대책을 짚어보고 있는데요. 부산은 해수면 상승 속도가 빨라지고 있고 태풍과 해일 등 자연재해가 발생한다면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해안 도시는 어떤 변화가 예상되는지 또 어떤 대책이 있는지 보도합니다. 차선영 기자입니다.
현대판 노아의 방주, 2030년 부산에 들어설 세계 최초의 해상도시 오셔닉스 부산입니다. 부산시는 지난 4월 뉴욕 유엔본부에서 열린 유엔 해비타트 원탁회의에서 처음으로 디자인을 공개했습니다. 시는 부산항 인근의 축구장 8개 면적에 육지와 다리로 연결한 해상 부유식 플랫폼 형태로 인구 10,000명을 수용하는 지속가능한 해상 도시를 만들 계획입니다. 기후 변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에 대비하기 위한 겁니다. 국제환경단체인 그린피스가 예상한 2030년 부산의 모습을 보면 도시 홍수 피해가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여름철 폭우가 쏟아지자 바닷물이 넘치고 순식간에 해운대 마린시티와 요트 경기장, 벡스코, 센텀시티 일대까지 모두 잠깁니다. 실제로 국립해양조사원에 따르면 부산 앞바다 해수면은 해마다 평균 2.76mm씩 상승해 지난 30년 동안 82.9mm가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1990년대보다 2010년대 들어서는 10% 이상 해수면 상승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문가들은 해수면 상승으로 침수 피해가 이어지면 해안 도시의 사회 인프라가 전반적으로 위협받을 수 있다며 해수면 상승에 대비한 도시 계획 차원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해수면 상승에 대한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연구하고 충분히 만들어서 방제 기준을 어떻게 할 것인가, 가이드라인을 새롭게 계속 설정하는 문제라든지 도시 외교를 통해서 기후위기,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기술의 어떤 중심으로 부산시를 놓는 그런 형태도 필요하겠고.
기후 변화로 인한 해수면의 급격한 상승, 이로 인해 10년 내 해운대가 잠길 것이라는 경고가 이어지는 가운데 기후 위기 현상에 대응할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에너지 정책의 변화와 해수면 하부 공간의 활용 등 근본적인 대책이 나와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네, 신문브리핑 전북도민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민주당의 권리당원 위주의 상향식 경선 방식이 차기 22대 총선을 앞두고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데요. 지난 21대 총선과 6일 지방선거에서 드러났듯이 권리당원이 정치 신인들의 정치권 진입의 장벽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주장이 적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평균 유권자 15만 명 안팎의 국회의원 선거와 군단위 기초단체장 선거의 경우 권리당원 모집에 따른 부작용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다는 것이 정치권 내 중론인데요. 6일 지방선거와 관련해 전주 브로커 사건도 권리당원과 휴대전화 안심번호 선거인단의 민주당 상향식 공천 방식이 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관계자는 총선과 지방선거와 관계없이 전북에서 민주당 공천을 받으려면 권리당원을 많이 확보할 수밖에 없다며 후보 입장에서 권리당원을 많이 확보한 이른바 큰손의 유혹을 뿌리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대규모로 모집한 권리당원을 무기로 한 인사들이 총선과 지선 후보들에게 접근하고 있다는 것이 그 현실인데요. 민주당의 당직자는 당헌과 당규를 개정하지 않고 현행대로 공천을 하게 되면 조직력을 앞세운 현직이 유리할 수밖에 없다며 권리당원이 많지 않은 정치 신인이 경선에서 승리하기에는 사실상 힘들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부안해양경찰서가 해상음주 운항 특별단속을 실시합니다. 해경은 여름철 수상레저와 바다낚시 이용객이 늘어남에 따라 20일부터 10일 동안 계도기간을 거친 뒤 다음 달부터 한 달 동안 특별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선과 여객선, 레저기구 등 모든 선박이 단속 대상이며 승객의 주류 반입 행위도 처벌할 계획입니다. 정성주 김제시장 당선인의 인수위원회가 당선인에게 바란다 인터넷 홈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 인수위는 경제와 일자리, 주거, 복지 등 시정 전반에 대한 시민 요구와 의견을 접수합니다. 접수 기간은 20일부터 열흘 동안으로 김제시청 누리집에 접속해 제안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